국비학원 다니면 진짜 취업까지 된대? 취업률 구십 퍼센트라는데 믿어도 될까? 요즘 학원 홈페이지 들어가 보면 꼭 적혀있는 문구가 있죠. 취업률 구십 퍼센트, 일 대일 취업 연계, 수료만 해도 취업 가능. 듣기만 해도 뭔가 마음이 놓이죠? 하지만 실제로 다닐 땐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근데 왜 나는 이력서 넣을 회사가 없지? 메일로 몇 개 왔는데 왜 전부 내가 지원 못하는 곳이지? 오늘은 이 국비학원 취업률 구십 퍼센트의 실체를 팩트 중심으로 이야기해 볼게요. 취업률 구십 퍼센트, 숫자만 보면 거의 다 취업하는 것처럼 보이죠? 그런데 이 숫자 어떤 기준으로 만들어진 걸까요? 실제 현장에서는 이렇게 계산됩니다. 관련 업계 취업자 수가 아니라 어떤 회사든 입사한 사람의 비율일 수 있어요. 예를 들어 디자인 수업을 들었는데 편의점 취업을 해도 취업률에 들어간다는 얘기죠. 또 어떤 경우엔 수료만 하고 취업만 안 해도 잠시 일용직을 했다가 다시 쉬면 그 짧은 취업이 성공으로 카운트되기도 합니다. 많은 학원들이 말합니다. 일 대일 취업 연계합니다. 그런데 실제로 수강생들이 받는 건 이메일 몇 통, 여기 한번 넣어보세요 라는 공고 링크일 뿐. 실제 블로그 후기에서도 나왔어요. 학력 조건 안 맞는데도 스무 개 넘는 회사 공고가 쏟아졌고 막상 클릭해보면 지원 불가. 정작 본인 조건에 맞는 회사는 하나도 없었다고요. 연계라고 하기엔 너무 수동적인 정보 전달에 불과한 경우가 많죠. 그저 우린 취업 정보 제공을 해줬다는 알리바이일 뿐. 우리가 진짜 원하는 건 숫자가 아니잖아요. 내가 원하는 분야에 내가 원하는 조건으로 들어가는 거. 그러려면 학원 수업만 믿고 있을 수는 없습니다. 이력서, 자기소개서, 포트폴리오, 면접 준비까지 전부 내 몫이에요. 많은 수강생들이 말하죠. 수업 끝나고 나니까 뭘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포트폴리오도 그냥 대충 끝냈는데 면접 가면 다들 너무 잘 준비했더라고요. 학원은 기본을 알려주는 곳일 뿐 취업까지 알아서 시켜주는 곳이 아니라는 걸 잊지 마세요. 물론 국비학원은 분명 좋은 제도입니다. 기초부터 배우고 새로운 진로를 탐색할 기회가 되니까요. 하지만 숫자만 보고 기대하면 실망도 커집니다. 결국 중요한 건 내 상황에 맞게 정보 찾고 전략 세우고 준비하는 겁니다. 취업률 구십 퍼센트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안에서 내가 어디쯤 있는가가 더 중요한 거예요. 국비 수업 잘 고르면 기회지만 무작정 믿으면 시간 낭비 될 수 있습니다. 꼭 스스로 점검하고 똑똑하게 선택하세요.